그냥 행복했으면 좋겠어요. <clears throat> 아, 아, 와, 이거 진짜 뭐부터 얘기하지? 음, 처음 우리가 만나서 지금까지 그러는 것처럼 앞으로도 뭔가 지금처럼 우리의 관계가 나중에 막 아빠 되고 막 나중에 정말 막 사십 대, 오십 대 됐을 때도 우리가 그때 어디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그때도 뭔가 지금 같은 관계처럼 그랬으면 좋겠어. 아, 이렇게 하는 거 맞나? 아, 일단 뭐 진짜 우리가 생각해보면 같이 놀러 가기도 하고 그랬던 추억들이 은근히 좀 있잖아. 잘 아무래도 우리가 바이브가 맞아서 그런 추억들이 많이 있는 것 같고, 음, 좋은 추억들을 같이 많이 만들어갔던 것 같아서 고맙고, 앞으로도 재밌는 일이 많이 같이 있었으면 좋겠고, 함께 있는 시간을 더 즐기려고 하는 모습이 나는 늘 고마웠고, 이상, 이상 저의 진지한 토크였고, 음, 그럼 숙소에서 봅시다. 안녕. 끝.
너가 자기야 미안해 했잖아? 환승연애 뭐 이딴 거 안 나왔어.